박근혜 대통령이 지난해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이 본격적으로 불거진 뒤에 이 독일로 도피한 최순실 씨와 하루 평균 두 번 이상 차명 휴대전화로 통화한 사실이 어제 새롭게 드러나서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어, 결국 최순실 씨와의 관계를 사실상 뭐 굉장히 그 본인이 엮인 것으로 부인했던 대통령의 그동안의 주장이 좀 무색하게 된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아, 특히 특검은 이 청와대 압수수색 영장 집행의 적법성을 따지는 재판에서 박 대통령이 사용한 차명폰을 확보하기 위해서 청와대 압수수색이 필요하다, 이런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오늘도 두 분의 패널 나오셨습니다. 김광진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김태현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어, 의견과 비판 샵 일공삼오를 통해서 받고 있습니다. 아, 우물정자 일공삼오로요. 어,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의 요금이 부과되는 여러분의 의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고릴라 앱을 이용하시면요, 여러분 의견 무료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 국정농단 의혹이 일파만파 번지던 와중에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차명 전화로 통한 의심 정황, 어, 어제 관련해서 이 정치권 안민석 의원과 이규철 특검팀 대변인의 말을 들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총리님, 대포폰이 뭡니까?
타인 명의로 개설된 핸드폰이나 스마트폰을 얘기합니다.
왜 대포폰을 개설하죠? 좋은 데 사용합니까?
여러 용도에 사용하는 것인데 일반적으로는 적절치 않은 용도에 사용하기 위해서 만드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인신매매, 조폭들이 사용하죠. 만약 대통령께서 대포폰을 사용하셨다면 범죄가 의심되지 않습니까?
어, 그동안 그 어, 최순실과 그 대통령 사이에 그 긴밀한 의사 연락이 있었다는 정황을 포착하고 특검에서는 출범 이래 지금까지 두 사람이 어떤 식으로 통화를 했는지에 대해서 다각도로 조사를 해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최근에 두 사람 사이에 통화가 있었다고 보이는 차명폰 두 개가 확인이 됐습니다.
네, 앞서 들으신 거는 이제 그 대통령의 대포폰 사용에 대한 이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의 그 황교안 권한대행에 대한 질의 내용, 아, 지난해 십일월에 있었던 내용이고요. 아, 다음은 어제 특검팀의 이규철 대변인의 얘기를 들어보셨습니다. 아, 지금 상황을 보면요, 어, 너무나 좀 충격적인 부분이 있는 것이, 아, 지난해 사월부터 시월까지 대통령과 최순실이 한 오백칠십 회 통화한 기록이 있다고 특검에서 밝혔고, 특히 예, 이 의혹이 불거지면서 최순실이 독일로 출국한 구월 삼일부터 이 검찰 조사를 위해서 귀국했던 시월 삼십일까지 대통령과 백이십칠 회 통화한 것으로 이렇게 파악이 됐어요. 하루에 뭐 두 번 이상 이렇게 통화를 했다는 얘기인데요. 자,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정상적인 통화를 안 한 거로 보이죠.
음.
그러니까 만약에 최순실이 이제 단순한 대통령 입장에서 지인, 너무 친한 지인에서 대통령이 뭐 심심하니까 얘기를 하고 싶었다든지, 뭐 괴로우니까 뭔가 괴로움을 토로하고 싶었다든지 이런 일반 지인과의 전화라면 굳이 대포폰을 사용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 아 차명폰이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차명폰으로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것도 하루에 두 번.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됐던 시기에 집중적으로 통화가 이루어졌죠. 그리고 마지막 통화가 이제 최순실 씨가 귀국하고, 물론 뭐 귀국하고 난 다음에는 바로 검찰로 들어갔으니까 통화를 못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뭐 대통령의 오랜 지인인 최순실과의 일반 신변 잡기적인 통화를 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이 소위 말하는 최순실 게이트 이것과 관련된 통화를 한 게 아니겠나라는 의혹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합리적인 건 아니겠습니까?
음. 네. 어제 이제 그 한 방송사 보도를 보면은 어 제이티비씨였죠. 이 특히 이제 시월 이십사일부터 다음 날 이십오일 새벽까지 대통령과 최순실 씨의 차명폰 통화가 무려 이제 십여 차례 이루어졌다는 건데요. 이제 이게 그 문제의 태블릿 피씨 관련 보도가 나오고 나서 십여 차례 통화가 더 이루어졌다는 건데요. 결국은 뭐 그동안의 대통령의 설명이 좀 무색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 차명폰이냐 대포폰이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 명의로 만들어진 핸드폰이라 할지라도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비화폰이라고 흔히들 불리워지는 도청이 되지 않는 폰을 사용하죠.
음. 네. 음.
그것은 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대통령 워딩 한마디 한마디가 국가의 기밀이 될 수가 있고 다른 국가나 이런 데서 도청을 하게 될 경우에 심각한 국가 안보가 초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럼 비화폰과 차명폰은 개념이 다른 건가요?
근데 그렇죠.
예.
비화폰은 서로 간의 비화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끼리만 통화가 됩니다.
아.
여기서 전화를 발신하면 음성이 암호화돼서 저쪽에서 암호가 처리되는 전화기를 갖고 있을 때만 전화가 가능한 거죠.
네네. 아, 그러니까 도청이 불가능하도록 만든, 예.
도청이 불가능하도록. 근데 지금은 사실상 그 전 세계 모든 국가가 대통령의 개인적인 생각들이나 사담들을 또 이 내용 안에 최순실과의 그냥 농담 따먹기를 한 것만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모든 내용들을 다 도청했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의 국정농단과 국기문란 행위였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네. 네.
지금 말씀하셨던 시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제 이 정도의 시즌이 처음 태블릿 피씨 사건이 나고 나서 어, 대통령의 사과가 있던 시기, 그리고 개헌이라고 하는 것을 처음에 꺼내들었던 시기, 뭐 이제 이런 시기들이 다 맞물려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실제 국가의 가장 현재, 현재 중대사라고 흔히들 말하고 있고 국가의 대개조라고 말하고 있는 개헌이라고 하는 것도 이 최순실 사건과 태블릿 피씨 사건을 덮기 위했던 그 당시에 그냥 꼼수의 일환인 것이 아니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여실하게 보여주는 거죠.
네. 음. 근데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제 여기서 또 되짚어봐야 될 것이 당시에 이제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을 통해서 검찰 수사 상황이 대통령을 통해서 또 최 씨에게 전해졌을 가능성, 어, 이것도 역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특히 그 대통령 측과 연락이 끊긴 것이 이제 최 씨가 귀국한 직후라는 점, 이것이 이제 결국 이제 본인 대 본인 통화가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정황을 또 뒷받침하고 있는 건데, 한편에서는 이 차명 휴대전화 기록이 나왔다고 하지만은 이게 주체가 대통령이 맞는가, 이거는 또 증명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반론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단은요, 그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전날 오히려 통화 많이 한 거 봐요. 귀국하기 전이요.
네, 네.
저는 구월 삼일부터 통화가 한 시월 삼십일까지 백이십칠 회 통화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전에 저는 통화가 더 주목하는 건데 만약에 청와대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음. 음.
야, 태블릿 피씨가 터지니까 대통령, 야 이거 도대체 뭐야?
네.
이거 뭐야 너? 이렇게 확인하려고 했다라고 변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렇다면 그 앞전에 통화한 것, 그 앞전에 사실 태블릿 피씨 문제가 시월 이십오일에 통화하기 전에 구월 달에 뭐 국회에서 뭐 K재단 미르재단 얘기 나올 땐 뭐 일반적으로 있었던 뭐 재단의 문제라고 생각했지 이렇게까지 큰 문제라는 거 사실 일반 국민들은 몰랐지 않았습니까?
네. 음.
그런데 그때도 통화가 집중됐다는 거예요.
네.
굳이 대통령이 뭐 그렇게 확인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 그랬다는 얘기는 애초에 K재단 미르재단 문제가 불거졌을 때 태블릿 피씨 나오기 전에도 이미 청와대와 대통령은 야 이거 뭔가 큰일 났구나 라는 얘기를 직감했다는 것이고 그래서 집중적으로 최순실 씨와 통화한 건 아니겠나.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가 야 이거 태블릿 피씨 터진 다음에 사실 확인을 하려고 그렇게 집중적으로 통화한 거야 라고 변명했다 하더라도 그 변명이 사실은 좀 논리가 맞지 않다는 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그 이게 대통령이 누군지 이게 통화한 게 대통령인지 정호성 비서관인지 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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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건 그럴 거예요. 왜냐면 이게 대통령이 뭐 자동 녹음기로 다 녹음했을 리도 없고 만약에 녹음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 지웠겠지.
음.
뭐 지금 가지고 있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 문제는요. 이 청, 특검이 나름대로 굉장히 구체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몇 월부터 며칠까지 몇 회 통화를 했다.
음. 네.
이건 어떻게 이거를 확보했는지 아직까지 그거에 대해서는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특검의 나름대로 수사가 됐다는 거예요.
음. 네.
나름대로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를 적시할 수 있는 진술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특검이 얘기했던 대통령과 최순실과 차명통화 얘기는 저는 뭐 어느 정도 팩트로 된 것 같고, 더군다나 특검이 하나 정도는 공개를 했는데 장시호 씨 있잖아요.
네. 네. 네.
장시호 씨가 뭐 그렇게 진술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대통령 최순실 씨가 귀국하기 전날 최순실 씨가 대통령한테 계속 전화했는데 대통령이 안 받더라.
음. 이 차명폰으로.
그래 차명폰으로.
예. 예.
그래서 장시호 씨한테 전화를 해서 야 네가 빨리 대통령한테 대신 전화해봐. 그래서 장시호 씨가 통화를 했다.
아. 통화가 안 되니까.
아, 아 전화를 했다.
예.
그래서 장시호 씨 어머니 최순득 씨와 다시 통화하게 했다. 뭐 이런 얘기들.
음. 그 최순득 씨를 통해서 통화를 했는데 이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귀국해서 조사를 받는 게 좋겠다.
그렇죠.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는
예.
최순실 씨가 귀국해서
보도인데.
최순실 씨가, 최순실 씨가 귀국해서 조사를 받아라고 최순득 씨한테 얘기했고 최순득 씨가 그걸 전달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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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장시호 씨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신 이 차명폰의 대화 주체가 대통령이 맞아?
음. 네.
라는 그런 반론에 대해서는 특검이 반박이 가능한 거죠.
아, 그렇군요. 근데 갑자기 이제 그동안은 대포폰이라고 하다가 어제부터 이제 차명폰, 뭐 차명 휴대전화 이렇게 좀 용어가 바뀐 것도 좀 묘하네요.
그러니까 조금, 이게 조금 약간 틀리긴 해요. 이게 뭐 공식 용칭 아닌데, 그러니까 차명폰은 예를 들어서 제가 차명폰을 쓰는 것은 제가 예를 들어 김광진 의원 이름으로 명의를 개설한다든지, 뭐 저희 집사람 이름으로 개설한다든지 이렇게 내 명의는 아닌데 누구 명의인지 확실한 것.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전화 같은 경우는 윤전추 행정관이 개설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대통령 명의가 아니라 대통령이 쓰는데 윤전추 행정관 명의로 개설한, 타인의 명의로 개설한 게 차명폰이라고 하고, 대포폰은요, 그 명의가 누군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뭐, 뭐 노숙자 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대포폰이라고 하죠.
네. 음. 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 대포폰인데 좀 이 예우 차원에서 차명폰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
언론들이 소위 말한 마사지를 해준 거죠.
예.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드는 부분입니다.
대포폰이라고 부르는 게 맞겠죠.
자, 이 문제랑 연결된 부분이 바로 이제 청와대 압수수색 공방이에요. 사실 이제 이 이렇게 차명폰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특검이 청와대에 대한 직접 압수수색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명분으로 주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특검에서는. 지금 이제 그 특검에서는 사실 이제 청와대가 압수수색을 거부하는 상황을 또 중단하는 그런 식의 이제 명령을 좀 해달라고 법원에 신청한 상태인데요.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그동안 사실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국면에서도 끊임없이 주장해왔던 것이 내가 직접 한 것이 아니다.
음. 네.
어, 나는 그냥 정상적인 행정행위를 했고 그 중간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호가호위를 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내용상이나 지금 그 대포폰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보자면 대통령에 관련한 내용도 직접 확인했고 또 최속 최순실 씨랑도 사전부터 통화를 해왔었고 어, 관련한 내용들도 실제 내용은 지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여러 차례 하루에 세 차례 이상씩 계속 얘기를 주고받았기 때문에 어, 관련한 내용들을 대통령이 직접 다 관여를 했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특검은 어, 주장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네.
실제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컴퓨터라든가 부속적인 서류들 이런 것 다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이제 청와대 압수수색이 발이 바로 반드시 필요하다는 게 특검 입장이고, 이제 집행정지에 대한 어, 그 그러니까 신청을 한 거잖아요.
행정처분.
행정처분을 신청한 건데 네. 과연 이제 특검이 일반인이 아닌데 이런 행정처분 취소 신청할 수 있느냐 이것도 이제 법적인 또 논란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이게 사실 쉽진 않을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행정소송의 대상은 국가기관, 행정기관이든 국가기관이나 행정기관이 일반인에게 권리를 부과하거나 의무를 부과한 처분, 이거에 대해서 하는 게 맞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특검 쪽에서는 특검이 국가기관이고 개인은 아니야.
음.
하지만 국가기관을 당사자로 원고로 한 행정소송 전례가 있어라는 얘기는 해요.
네.
그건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어떤 문제가 냐면 그때 그 사안은 국가기관이 뭐냐면 국가기관이 이제 지방선거관리위원장이 어디죠? 국민권익위원회인가요?
네.
거기다 낸 건데 그건 뭐였냐면 내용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시정 조치를 했는데 그걸 안 따르면 그 지방선거관리위원장이 과태료 처분받는 그런 문제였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지방선거관리위원장이 국가기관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불이익을 받는 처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행정소송의 대상을 했던 건데 그렇죠.
아, 그러니까 법적 문제가 없다. 예.
근데 이거는 특검이랑 국가기관이 예를 들어서 어떤 행정처분을 따르지 않으면 특검이 박영수 특검이 예를 들어 제재를 받는다 이제 개인적으로.
예. 예.
그럼 모를까. 그게 아니라 어떤 국가기관으로서 영장 집행이라는 그거에 대한 그걸 거부한 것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행정소송의 대상으로 삼고 행정처벌 받느냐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상당히 힘들 수는 있었는데 다만 특검 입장에서는 이 행정소송이 각하가 된다 하더라도 저는 그럴 확률이 좀 법리적으로 높다고 보거든요.
네. 어. 아, 그렇게 보시군요. 음. 네.
그렇다고 해서 크게 잃을 것은 없다라는 거죠.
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정도로 청와대 압수수색을 위해서 최소한 노력을 다했어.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빨리 이걸 해줘라는 어떤 명분 쌓기라고 할까요?
음.
그런 측면에서는 얻은 건 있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